만 단위의 수 읽고 쓰기. 오늘은 만 단위의 수를 읽고 쓰는 방법에 대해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예쁜 물건들이 많이 있네.
여기 귀여운 곰인형 봐봐. 정말 귀엽다.
이렇게 귀여운 곰인형 사고 싶다.
여기 곰인형 가격이 쓰여 있네. 얼마지?
만 원이네.
난 이 곰인형을 살 거야. 천 원, 이천 원, 삼천 원, 사천 원, 오천 원, 육천 원, 칠천 원, 팔천 원, 구천 원, 만 원.
천 원짜리 지폐 열 장을 냈으니 만 원이 되겠구나. 나도 이 곰인형이 마음에 들어. 나도 사야겠다. 나는 만 원짜리 지폐 한 장만 내고 사야지.
잘했어. 천 원짜리 지폐 열 장으로 계산해도 되지만 만 원짜리 지폐로 계산하면 한 장만 내도 되겠구나.
이 가방도 참 멋지다. 이 가방의 가격은 얼마지?
이천오백 원이네. 이천오백 원이면 가격도 싸고 좋다. 이 가방도 사야겠다.
이천오백 원이라고?
어, 천 원짜리 두 장, 오백 원짜리 동전 한 개. 이렇게 하면 이천오백 원 맞지?
잠깐만, 이금이야. 만의 자리가 이인 것 보니 가방의 가격이 이천오백 원이 아니라 이만 오백 원이잖아.
아, 수가 커질수록 자릿수를 잘 확인해야겠다.
오늘은 만 단위의 수를 읽고 쓰는 방법을 공부했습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다시 한번 복습해 볼까요?
천 원짜리 지폐 열 장이 있으면 만 원이 됩니다.
오늘은 만 단위의 수를 읽고 쓰는 방법을 알아봤어요.
친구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